그 성분 검사에 13g, 14g 이렇게 나왔잖아요. 100g당. 전 정확하게 13점 몇 g 곱하기 3 해가지고 김치볶음밥 39g 썼고 14g 나온 거 곱하기 4 해가지고 정확하게 42g 그대로 썼어요, 그냥.
너 구리다고. 제가 올린 영상에는 특정 제품의 영양성분을 검사해달라고 요청하는 댓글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요청을 받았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60만 유튜버 흑자헬스님이 만들었다는 흑닭볶음밥. 이 볶음밥을 검사해달라고 요청하는 이유는 대부분 같았습니다. 표시된 단백질의 양에 비해 닭가슴살이 너무 적게 들어있다. 다른 볶음밥과 비교했을 때 단백질 함량이 너무 높게 표시되어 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서 저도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뜯어서 소고기와 닭가슴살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43g 정도 들어있었는데 제가 발견하지 못한 고기들도 있을 테니 넉넉하게 대충 60g 정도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무게를 기준으로 대략적인 단백질의 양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영양성분표를 보면 단백질이 들어있을 만한 원재료는 밥, 닭가슴살, 소고기, 유함유 가공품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유함유 가공품은 농축 유청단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식품표기법상 식품의 원재료는 많이 사용된 순서대로 기재되기 때문에 순서상 9번째로 들어있는 유함유 가공품은 굉장히 적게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볶음밥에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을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닭가슴살과 소고기에 포함된 단백질 약 17g, 밥에 들어있는 단백질 약 6g, 유청단백에 들어있는 단백질 약 4g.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볶음밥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많이 잡아도 27g, 28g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품에는 단백질 함량이 42g이라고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식품 표기법상 최소한 33.6g 이상이 들어있어야 하는데 그 정도 단백질이 들어있지는 않을 것 같았습니다. 검색을 조금 해보니 흑자님이 이런 말을 하셨더라고요. 생 닭가슴살을 갈아 넣어서 단백질의 양을 올렸다. 이 글을 보고 이상하다는 생각이 조금 더 커졌습니다. 그냥 고기 형태로 넣으면 되는 걸 굳이 갈아서 넣는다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여튼 이상한 부분이 많아서 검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흑닭 볶음밥의 영양성분 검사 성적서입니다. 성적서는 100g 기준이기 때문에 제품의 무게와 같은 300g 기준으로 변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제품에 표시된 양보다 22% 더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트륨은 36% 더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제 제일 궁금했던 단백질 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은 29g으로 표시된 양에 비해 31% 적었습니다. 나트륨은 120%를 초과해서 식품 표시 기준을 위반했으며 단백질은 80% 미만으로 식품 표시 기준을 위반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던 단백질은 약 13g 부족했는데 단백질 13g이면 닭가슴살로 치면 반덩어리, 계란 흰자로 치면 4-5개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양입니다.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사실 그동안 흑닭볶음밥의 영양성분이 맞는지 의심하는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흑자님은 단호하게 정확한 표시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네이버 카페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영양성분 성적서를 공개하면서 표시된 영양성분이 정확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유튜브에서도 성분을 속이지 않는다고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흑자님은 이런 식으로 영양성분 표시에 이상이 없다고 정직하게 표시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지금까지 말했던 내용과 영양성분 검사 결과가 너무나도 다릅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보디빌딩을 위해서, 더 나은 헬스 업계를 위해서 예전부터 지금까지 흑자님이 끊임없이 말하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해오던 사람이 영양성분을 거짓말로 기재해서 식품을 판매했습니다. 아마 주요 고객이 구독자일 텐데 자신을 믿고 구매하던 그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이 역시도 더 나은 피트니스 문화를 위한 하나의 과정일까요? 예전에 흑자님이 작성했던 댓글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양성분을 허위로 기재하는 건 식품으로 장난을 친 걸까요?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구리다고 였습니다. 감사합니다.